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바일랩입니다. 모바일랩 채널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정보 중 하나가 바로 VPN이죠. 하지만 안타깝게도 요즘 무료 VPN 정보가 없다 보니 많은 만렙이 분들께서 요청을 해주고 계십니다. 그래서 무료는 아니지만 모바일랩과 제휴되어 있는 NordVPN에서 63% 할인과 주위 친구에게 3개월 동안 무료 VPN을 이용할 수 있는 쿠폰을 제공하는 이벤트를 알려드리려 합니다. 이벤트 이용 방법은 매우 단순합니다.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2년 플랜을 가입하시면 월 10,900원이 아닌 63%가 할인된 4,500원에 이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주위 아는 친구들에게 3개월 무료 사용 코드도 제공하는 이벤트고요. NordVPN은 한 개의 계정으로 최대 6대의 장치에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PC, 노트북, 스마트폰, 태블릿 등등에 사용하시는 모든 기기에 VPN을 즉시 적용할 수 있으니까 VPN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꽤 좋은 할인 이벤트가 되실 거고요. 저는 NordVPN뿐만이 아니라 다른 VPN 관련해서 좋은 정보를 발견하는 즉시 바로 여러분들과 내용을 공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의 VPN 이벤트 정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렙 여러분, 안녕!